자, 뜸 들이는 방법입니다. 스틱으로 가운데를 파서 원두가 골고루 퍼지게 안쪽을 파가지고 파놓습니다. 처음 드립 시에 가운데를 충분히 적셔주고 덮어줍니다. 다시 적당한 양의 물을 주고 이 끝부분이 끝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이 원두 전체적으로 물을 적셔주는 작업인데, 물 전, 원두가 뭐 여기 안에 있는 드리퍼 안에 있는 모든 원두가 전체적으로 뜨거운 물을 흡수해서 용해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과정을 뜸이라고 할 수 있고, 여기 가위향에서는 가비양만의 드립법으로 가운데를 먼저 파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물을 적당한 양을 적시고 그걸 다시 덮어서 다시 물을 주고 점드립으로 물을 주고 이 전체적으로 원두가 동기화 될 수 있, 동기화시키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. 뜸이 다 들, 언뜻, <clears throat> 뜸이 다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원두 표면을 봤을 때 약간 갈라짐, 원두의 움직임이 없을 때, 이때가 뜸이 다 든 상태, 뜸이 다 든 상태입니다.
자, 두 번째 이 차 뜸 또는 뭐 물기를 내준다 라고 하는데, 적당량 약 오에서 십, 오에서 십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부어서 이 원두가 잘 내려갈 수 있는 물기를 내주고, 한 번 더 원두가 추출될 수 있는 준비가 됐는지 확인하는 과정에서, 과정으로 이 차 뜸 이제 추출하겠습니다. 오늘은 뜸들이는 과정만 설명을 드렸고, 다음엔 추출하는, top note를 추출하는 방법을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네, 이제 다 된 커피는 이쁜 잔에 담아서 마시면 되겠습니다.